오늘 할 게임 도니칠 드레더 라는 게임이고요. 뭔 게임인지는 잘 몰라요. 뭐 미러 게임이라고 제가 드렸고요. 예. 인디 게임입니다. 플래시 게임이고요. 가격은 무료. 어? 아, 요런 게임 조금 더 안 돼? 조금 되는 것 같고요. 이거 핸드폰으로 하면 그냥 통하겠는데 이거? 아, 뭐야, 내 손이다. 아, 뭐야. Are you, 아, 당신은 외로우신가요? 예. 여자친구 없어요. 아, 너무 외로워요. 외롭다고. 그냥 지금 게임에서도 날 놀리나? 뭐야 저거. 창문에 뭐지? 잘못 봤나? 나무까지였나? 뭐야. 게임이 살짝 There's nothing. 아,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지 않냐고 물어본 것 같은데. 아, turn around. 아무것도 없는데? 아무것도 없는데? 뭐야, 뭐야, 뭐야. 뭔데? 뭔 소리야? 아, turn around 없어? 어? 뒤에 뭐야? 뭐 없는데? 뭐지? 뭐야? 내 뒤에? 뭐야? 아니, 나 왜 계속 내 뒤를 보지? 난데? 뭐야? 진짜 난데? 화면까지 난데? 저거?
오, 마우스선 리얼한 거 봤어. 어, 나잖아? 아니야, 나잖아. 야, 터널하는데. 다가오는 거 같다? 씨발, 잠깐만. 아, 잠깐만요. 좆됐다. 좆됐다! 아, 뒤졌다. 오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, 대가리! 아! 오, 제발! 없어. 없는데? 왜? 에이, 씨발. 아이, 개새. 아이씨. 빨리 가, 이씨. 왜? 뭐야? 뭐야, 저거? 빨간 거? 따라오는 거야? 뭐야? 아, 내 눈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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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뭐야, 이거? 왜? 왜? 뭐야, 이거. 안 돼! 이상한 거 씌우지 마! 뭐야? 내가 게임 안으로 들어갔나?